안녕하십니까. 저는 예배 회복을 위한 자유시민연대 사무총장 김영길입니다. 오늘 부산시의 세계로 교회 등 집합금지 명령 처분 취소 소송에 대한 기자회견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 부산지방법원 행정이부에서는 세계로 교회 등 집합금지 명령 취소에 대해서 기각 결정을 하여 너무나 마음이 무겁습니다. 먼저 이번 판결에 대해서 유감을 표하면서 당사자이신 세계로교회 담임 목사님 손원범 목사님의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월 23일 주일부터 교회는 거의 20개월 동안 집합금지 명령을 받고 20개월 동안에 1만여 개의 교회가 문을 닫고 사라졌습니다. 우리 세계로 교회는 여기에 대해서 붕괴하면서 집합금지 명령을 취소하라고 하는 행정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7번까지 재판을 했고 오늘 8번째 판결을 했는데 기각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온 세상은 식당이나 지하철이나 버스나 어디에서나 자유롭게 다니면서 교회만 집합을 금지를 하고 또 천주교나 불교나 이슬람은 예배를 드리게 하면서 교회만 집합을 금지한 것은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이것은 불합리하고 불법이고 재량권 남용이라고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본권을 다 제한하면서까지도 불이익을 당한 교회에 대해서 재판부가 기각을 한 것은 참으로 통탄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우리가 정식 재판을 통하여서 처음으로 재판을 제기를 했고 처음으로 또 기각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 뉴욕주의 좌파들이 잡고 있는 그 모든 재판부에도 7번을 소송을 제기해서 7번째의 승소함으로 미국의 모든 주에서 대부분 승리를 하고 배상을 받은 것처럼 우리는 이런 불합리하고 말도 안 되는 이런 정부나 또 일부 정부의 눈치를 보는 의용 판사들, 의용 재판부, 아직도 눈치를 살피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있지만은 끝까지 우리는 항소해서 승리할 것이고, 우리가 이런 곳에서 입을 닫고 침묵한다면은 우리의 자유는 결단코 지켜지지 않을 겁니다. 종교의 자유뿐만 아니라 모든 이런 자유를 명령 하나로 전부 다 취소를 다하고 모든 법적인 것을 다 무시하고 행정청의 명령 하나로 교회 문을 닫고 서울이나 시골이나 도시나 가리지 않고 일괄적으로 문을 닫고 10,000명 들어가는 예배당이나 5,000명 들어가는 예배당이나 가리지 않고 이렇게 전체 한국 7만 교회를 한순간에 문을 닫았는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도 10명이 타고 가고 칼국수 집에도 20명이 들어가는데 교회의 집합금지를 명령한 것은 명백한 잘못이고 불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판부가 최초로 판단한 부담을 가지고 정부 눈치를 보면서 기각을 한 것은 참으로 규탄하지 않을 수가 없고 우리는 끝까지 싸워서 반드시 승리할 겁니다. 오늘은 기각을 당했지만은 내일은 승리할 것이고 미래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 역사를 이루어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속적인 기도 부탁합니다.
다음으로 또 원고 대상인 부산 평화교회 임영모 목사님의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부산 법원에서 예배 패소 부당성에 대한 행정소송이 있었는데 오늘 기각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자유 대한민국에서는 공산주의에서만 있을 법한 판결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에서 이런 판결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목사이기 전에 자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상당한 자존심이 상합니다. 그런데 우리 손 목사님 말씀했지만 이런 어떤 그 코로나 정국에 대사회적 책임을 교회가 감당해야 되는 것 반드시 맞죠. 그리고 여러분 통계 수치를 보면 전부 다 근거 없는 수치를 가지고 국민들과 교회를 이간해 왔습니다. 사실 교회가 방역을 지키지 않아서 코로나가 확진되었다면 얼마든지 우리가 처벌을 받을 수 있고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교회에서도 계속 대면 예배를 저희들이 들어왔지만 한 사람도 확진자가 생긴 적이 없습니다. 또 한국 교회 안에 예배 드리다가 확진된 확률이 거의 없는 입장이고 질병관리본부에서도 그렇게 발표를 한 것은 사실인데 우리 손 목사님 말씀한 대로 그렇게 코로나가 있었지만 비행기를 타보면 300석 비행기 안에 손님들이 가득 찹니다. 그리고 외국으로 우리가 떠날 때 보면 항공을 보면 만약에 외국 갈 때 밥을 몇 번 먹지 않습니까? 그 좁은 공간에서. 그리고 또 간식을 먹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전혀 언급하지 않고 특히 유독 기독교만 이렇게 한다는 것은 상당히 형평성에 위배되고 이 정권이 차별 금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이건 허구고 실제는 상당한 차별을 하는 이 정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에서 법의 최고 책임자라 할 수 있는 이 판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각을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최모 판사 되신 분은 제가 볼 때는 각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판사로서 법을 지켜야 되고 법 정신을 존중해야 되고 기본법에 대해서 가치를 세워야 될 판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각을 시킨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앞으로 한국교회는 이 기회를 통해서 가만히 있지 아니할 것입니다. 반드시 한국교회가 일어나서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는, 우리 자존심을 지키는 일에 한국교회가 반드시 여기에 대해서 좌시하지 않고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에 우리가 분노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 그저 이렇게 내 일이 아니다고 이렇게 하면 앞으로 한국교회는 다 무너집니다. 우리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각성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행정재판에서 패소가 되면 지금 한국교회는 만 교회 이상 폐쇄가 됐는데 앞으로 엄청난 압력이 있을 것이고 박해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이번 기회에 정신을 차리고 한국교회가 하나 되어서 이분의 자유 대한민국과 종교의 자유, 양심의 기본 자유를 지키는 일에 한국교회 우리가 자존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여러분들도 많이 홍보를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저 경남 바른가치연합의 우리 연대현 대표님 한 말씀.
예, 오늘 우리 재판장님은 정말 양심도 없는 그런 분 같습니다.
맞습니다.
양심 불량입니다. 예, 그동안에 공부한 게 아깝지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너무나도 비상식적이고, 예.
판사 자격이 없어요.
지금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잖아요. 예배의 자유가 있잖아요. 알면서도, 예, 알고 있잖아요.
정말 그런 양심 없는 그런 재판장이 돼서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우리들의 모든 사소한 일들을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정말 한국교회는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교회 우습게 보지 마세요. 한국교회는 일제 치하 시대를 지내온 교회예요. 예. 공산주의에도 굴하지 아니하는 목숨을 걸고 싸우는 한국교회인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우리 정부는 이러한 모든 우리의 억울하고 너무나도 답답한 이 상황을 빨리 빨리 눈치를 차려야 됩니다. 정말 답답하고요. 너무나도 무능한 정부가 아닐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고신의 모든 교회들, 우리 경남에 있는 모든 교회들은 우리 반드시 예배 회복을 위해서 계속해서 싸울 것입니다. 앞으로 반드시 승리가 있게 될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수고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번 판결에 대하여 예자연 차원에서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헌법상의 기본적인 종교의 자유, 예배의 자유를 불인정한 판결에 대하여 아쉬움을 표하며 즉시 항소할 것을 알린다. 오늘 사법부에서 세계로 교회 등이 부산광역시장을 상대로 교회 예배의 집합 금지 명령을 취소하려는 소송을 인정하지 않는 사실에 대하여 먼저 심각한 유감의 말씀을 드린다. 이번 행정소송의 결과는 코로나19 사태에서도 종교의 자유를 구정한 헌법이 밀리거나 잊혀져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불인정한 판결이다. 그동안 행정당국의 차별적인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정책으로 수많은 국민들이 자유를 잃고 힘들어하였습니다. 이 가운데 무엇보다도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고 이를 보장하는 헌법 20조의 종교의 자유가 심각히 침해를 당하였으며 이 중 유독 교회 예배만이 더욱 차별과 불평등한 처분을 받아왔다. 그런데 이번 판결은 정부의 문제점보다도 공공복리를 앞세워 헌법상에 보장된 기본적 권리를 철저히 무시한 것이다. 그동안 행정당국의 교회 예배만을 차별한 데는 나름 그 이유가 있다. 실제 대면 예배가 중지된 배경에는 2020년 7월 8일 정세균 총리의 중앙재해대책본부의 모두 발언에서 시작되었다. 당시에 허위 조작된 통계를 바탕으로 시작된 이 발언은 7월 10일 교회 핵심 방역 수치로 하달되어 위반 시 벌금 300만 원을 부과하도록 하였다.
이후 작년 광복절을 기점으로 발생한 제2차 대유행도 정부의 안이하고 오판적인 휴식 정책에서 비롯되었지만 정부의 비판적인 광화문 집회를 봉쇄하기 위한 차원에서 이와 전혀 무관한 정상적 교회의 대면 예배 금지 조치를 취하였다는 사실이다. 참고적으로 작년 7월 21일 문재인 대통령은 청와대 수보회의에서 8월 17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하여 지친 국민에게 귀중한 휴식을 주겠다라고 지시하였고, 8월 3일 문화체육부에서는 900억 원 상당의 문화소비권을 할인권을 배포하여 2차 팬데믹 현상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 2020년 8월 19일 정세균 국무총리는 대국민 담화문을 통해 교회발이라는 허위 통계로 현장 예배를 금지하였다. 이는 종교시설이 아닌 일반 다중시설과 형평성에서도 차이가 있었다. 다시 말해 종교시설이라는 이유만으로 일반 시설과 차별을 두었고, 또한 종교시설 중에도 유독 개신교 현장 예배만을 대하여 금지한 것이다. 그동안 정부는 비대면 방식의 정규 예배만 허용한다라고 하여 교회에 대하여 선심을 쓰는 것처럼 표현하였다. 그러나 이는 대면 예배는 물론 비대면 예배도 당연히 금지되지만 특별히 비대면 방식의 정규 예배만을 허용해 준다는 식이다. 이는 북한과 같은 비정상적인 독재국가의 발상일 뿐이다. 방역을 이유로 예배의 방식과 예배의 정의를 정부가 정하는 것은 정교 분리 원칙에도 반하고 종교의 자유를 심대하게 침해하는 것이다. 정부가 법률에 근거 없이 명령으로 예배를 통제하는 것은 삼권 분립에 대한 심각한 위협이다. 또한 이를 알고도 헌법상의 기본적 권리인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지 못한 부산지방법원의 이번 판결은 강력히 규탄되어야 할 대상일 것이다. 종교의식에 대하여 무종교인들에게 어리석고 미련하게 보일 수 있다. 특히 기독교인들의 예배에 대하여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교회에서 드리는 현장 예배는 먹고 사는 것보다도 더 중요하게 여기는 분들이 있다. 그 이유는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가 부활하여 지금도 살아계신다고 믿고 예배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다고 믿으며 천국과 지옥이 존재한다고 믿기 때문이다. 종교의 자유는 평소에도 보장되어야 하지만 코로나19라는 엄중한 상황에서도 반드시 보장되어야 한다. 마음에 드는 사람뿐만 아니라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에게도 반드시 보장되어야 할 기본적인 원칙이다. 그럴 때 대한민국의 헌법과 정신은 더욱 빛나게 될 것이다. 부득이한 사유로 종교의 자유를 제한하여야 할 경우에도 종교의 자유의 본질적인 내용을 결코 침해해서는 안 될 것이다.
앞으로 한국교회는 종교의 자유와 법치주의 보존을 위해서라도 이번 판결에 대하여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2021년 11월 19일 예배 회복을 위한 자유시민연대 예자연 공동대표 목사 김진홍, 장로 김성규, 실행위원장 박경배, 실행위원 예배대책위원장 손현보, 심하보, 임영문 목사, 법률대책위원장 심동섭 변호사, 사무총장 김영길. 참고적으로 저희 예자연에서는 약 3,500여 개의 교회, 기타 총회까지 합하면 약 4,000개 이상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번 판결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유감을 표하며 정말 안타까운 마음뿐입니다. 어쩌면 한국교회의 치욕스러운 역사이고 부산지방법원의 수치스러운 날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혹시 질문 있으면 질문하시고 없으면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